아이고, 어린이집도 아니고 이게 웬일이야 이게. 자, 자리 좀 서볼게요. 네, 옆 사람 줄 맞추고 너무 좁게 쓰면 안 돼 얘들아. 조금만 더 넓게 쓰자. 그래. 자, 잠깐만 선생님 한번 볼게. 음, 간격을 좀 볼게. 이쪽이 조금 더 넓게 썼네. 이쪽을 조금만 더 넓게 쓸까 우리? 어, 너무 많이 갔어. 어, 아, 일로 와, 일로. 너무 많이 갔어. 한 이 정도. 좋았어. 잘할 수 있지? 이름이 뭐야? 최민서? 엄마 왔어? 오케이. 엄마 어딨어? 엄마 안, 와, 안 왔는 것 같은데? 아, 아, 저기 오셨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호준이 없어, 호준이? 호준이 어딨어? 호준이 아버님! 오케이, 거기 또 계시죠? 네, 좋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모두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초코 쫓는 이 놀이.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눈동자를 감추고 있는 걸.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숨 참고 let's go.
Hey!
Long time no see, huh? 오래간만이지, huh? 우리 다시 웃고 울고 지지고 볶고 Let's get loco. Pandemic's over, uh. 그래 기분이 오져,
아싸, 간다!
Can you feel it? Oh yeah. Oh, oh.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Oh yeah. 준비하시고 쏘세요. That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흔들어 좌우 위아래로. One, two, three to the four.
아우, 귀여워. 잘했어. 자, 차렷! 차렷! 경례! 아이고, 이쁘다. 잘했어. 승아!